안녕하세요. 위클리북 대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 권해드릴 책은 오십억 부자 아빠의 현실 경제 수업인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입니다. 이 책은 돈 공부, 경제 공부 해야 한다고는 하는데 왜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으신 분, 경험에 기반한 경제 철학을 알고 싶으신 분, 불분명한 미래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시간은 없지만 책은 읽고 싶은 여러분께 먼저 읽어본 제가 대신 읽어드릴 아들아 돈 공부 해야 한다의 문장입니다. 하나, 복리 효과는 눈에 보이지 않는 효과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삶에 반드시 따라다니는 법칙이 바로 복리 효과이다. 위대한 성공을 이룬 부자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복리 효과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 세상의 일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복리 효과는 꼭 좋은 일에만 쌓이는 것이 아니다. 부정적인 일에도 그대로 쌓인다. 운동, 독서, 능력 등은 긍정적 복리 효과가 쌓이는 일이고, 술, 담배, 탐욕 등은 부정의 복리 효과가 쌓이는 일이다. 둘, 쓸 것이 아니면 사지 말아야 하고, 샀다면 물건의 본질이 느껴질 때까지 써야 한다. 이것이 소비 감각이고 바로 경제 감각이다. 그 물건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 가치를 다 사용하는 것이 경제 감각을 키우는 일이다. 셋, 배움을 위한 손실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넷. 세상의 모든 일은 끝이 있다. 그러나 끝은 마지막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시작이라는 의미도 있다. 다섯. 당신의 손에 언제나 할 일이 있기를. 당신의 지갑에 언제나 한두 개의 동전이 남아있기를. 당신의 발 앞에 언제나 길이 나타나기를. 여섯. 밥벌이의 지겨움. 우리는 다들 끌어안고 울고 싶다. 일곱. 인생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 그런 현실에 대해 불평할 생각 말고 받아들여라. 세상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으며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만족을 느끼기 전에 무엇인가를 성취하여 보여줄 것을 기대한다. 잘못을 불평하지 말고 그것으로부터 배워라. 인생이 불공평한 것에 빨리 익숙하게 되기를 바란다. 여덟. 인간을 바꾸는 방법은 세 가지뿐이다. 시간을 달리 쓰는 것, 사는 곳을 바꾸는 것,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것. 이것이 아니면 인간은 바뀌지 않는다. 새로운 결심을 하는 건 가장 무의미한 행위다. 아홉. 너의 선택이 너의 인생이 된다. 현재 너의 삶은 과거의 선택이고 미래의 삶은 현재 내 선택에 달렸다. 오늘의 삶이 힘들다면 내가 과거에 했던 잘못된 선택을 되짚어 보아야 한다. 그리고 네가 내일의 삶을 편안하게 살고 싶다면 오늘 반드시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 열. 지금 달라지지 않으면 너는 영영 같은 곳을 맴돌게 될 거야.
열하나. 직장 생활이라는 게 내가 잘하거나 좋아하는 일만 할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월급을 받는다는 의미는 싫어하는 일도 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만나야 한다라는 전제를 내포하고 있다. 씁쓸하지만 무엇 하나 아니라고 부정하지 못하는 자본주의의 현실, 돈의 필요성을 느껴본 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따뜻한 저자의 문장들이 힘을 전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시간은 없지만 책은 읽고 싶은 여러분, 일주일에 한 권씩 대신 읽어드리는 책의 문장들과 함께 이번 주도 굿데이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